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유챌 마사지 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거울 한번 보시고요. 나에게 미소 선물하고 한번 가볼까요? 입꼬리 올리면서 씩 턱 당기고 스마일, 턱 당기고 할 때는 어깨를 뒤로 돌려서 내리고 턱을 가볍게 이 안쪽에 주먹 하나 들어갈 수 있게 살짝 당기고 입꼬리 올려줍니다. 나에게 미소 선물하고 시작할게요. 좋아요. 잘했어요. 자, 우리 코끝으로 앞쪽에 500원짜리 원을 그리듯 천천히 원을 그려볼게요. 하나, 어금니는 힘이 들어가지 않게 어 상태에서 입술을 가볍게 닫아주세요. 셋, 눈 감고 해볼까요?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가볍게. 셋, 넷, 다섯. 이번엔 정수리로 하늘에 500원짜리 원 그리듯 머리만 움직여 볼게요. 하나, 둘, 심각하지 않아요? 입꼬리 살짝 올려볼까요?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 잘했어요. 이번에 오른쪽 어깨를 가볍게 500원 정도 크기의 원 크기로 뒤쪽으로 원 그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고개 반대로 돌리면서 계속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의 왼손 오른쪽 가슴에 놓고 오른쪽 가슴에 넓게 숨 불어넣듯 호흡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내쉬어요. 둘, 셋, 넷, 다섯. 정면. 왼쪽 어깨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 반대 원 그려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의 오른손 가슴에 놓고 호흡 베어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내쉬어요.
둘, 셋, 넷, 다섯. 정면 잘했습니다. 자, 손을 엄지손가락 이 세 마디를 느끼면서 엄지손가락 안으로 놓고 가볍게 구부려 볼 거예요. 꽉 쥐지 않고 아주 가볍게. 그리고 펴요. 이때 손 한번 느껴봐요. 나도 모르게 이렇게 빳빳하게 펴져 있는 손가락이 있을 수가 있어요. 새끼손가락이 될 수도 있고 두 번째 손가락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약간 이렇게 구부린 상태로 필 거예요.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도 열어주세요. 자, 하나 하고 펴요. 가볍게. 이것을 하나 하고 회전을 하고 하나 하고 펼 거예요. 손가락 뻣뻣하지 않게. 자, 이 위치는 이렇게 W 겨드랑이 숨 쉴 수 있게 옆으로 두고, 자, 왼손부터 가볼게요. 고개 반대로 돌리고, 자, 회전하면서 마셔요. 하, 내쉬어요. 다시 마셔요. 가볍게 마셔요. 두 번 더 할게요. 마셔요. 내쉬어요. 마지막 마셔요. 내쉽니다. 왼쪽 가슴 느끼면서 호흡 한 번 더 해줄게요. 마셔요. 셋, 넷, 다섯. 내쉬어요. 둘, 셋, 넷, 다섯. 하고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 한번 비교해 보세요. 느낌이 어떤지. 훨씬 풀어져 있는 느낌이 들 거예요. 반대쪽도 가볼게요. 손가락 관찰하면서 이렇게 구부리고 폈을 때 유독 빳빳한 데가 있는지 체크해 보고요. 자, 고개 돌리면서, 자, 회전 마셔요. 겨드랑이 사이 숨 쉴 수 있게. 내쉬어요. 마셔요. 부드럽게 구부리고 내쉬어요. 마시면서 구부리고 내쉬어요. 마시면서 손목 회전.
내쉬어요. 손가락 힘 빼고 다시 마시고 내쉽니다. 오른쪽 가슴 느끼면서 호흡해주세요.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천천히 정면. 다시 어깨 한번 느껴보세요. 평소에 어깨 많이 뭉친다든지 손목 저리는 분들, 이런 분들 또 손이 많이 붓는다 하신 분들은 이거 자주 한번 해보세요. 어깨가 진짜 가벼워질 거고 이런 통증의 개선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제 드디어 손 한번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에센스 한번 발라볼게요. 에센스 로션 갖고 계시는 것들 하악 쪽에 먼저 발라주세요. 어깨가 좀 많이 가벼워졌을까요? 아래쪽 먼저 발라주고, 자, 손도 발라주고, 아래턱에서부터 넓게 부드럽게 귀까지 갔다가 귀 뒤까지. 좋아요. 다시 부드럽게 귀 뒤까지, 다시 턱에서부터 귀까지 갔다가 귀 뒤까지 쏙. 귀 뒤를 가볍게 원을 그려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집게손 쏙 해서 V라인 되게끔 귀에서 5cm 앞까지만. 둘, 셋, 쏙 넣어주세요. 넷, 다섯 하고 이번엔 여기서 얘는 멈추고 이 손으로 쑥 밀어서 귀 뒤까지 쑥. 오케이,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넣을게. 귀 뒤까지. 귀 뒤에서 원 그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너무 잘했어요. 자, 잇몸 있는 부위를 꾹꾹꾹 눌러주세요. 꾹꾹꾹. 뒤에 어금니까지, 아래도 두 손가락으로 하셔도 돼요. 꾹꾹꾹 잇몸 있는 부위 눌러주고, 다시 한번 위쪽 어금니 있는 부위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다시 아래쪽 아주 아주 잘했습니다. 자, 턱 관절 연결 부위에 손 놓고 원을 가볍게 그려볼까요? 살랑살랑. 하고 아래 턱을 중력에 의해 떨구듯이 입을 열어주세요. 살랑살랑. 주먹을 쥐고 광대 라인에서부터 세로로 흔들면서 내려올게요. 입을 열고 한번 내려와 볼게요. 끝까지 잘했어요. 이제 이쪽 발라주세요. 눈 밑 아래까지. 자, 광대 라인 U자로 여기 눈 밑에서부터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귀 뒤로. 감사합니다. BNJ님. 뒤로 U자로 올라갔다가 뒤로 광대 라인 따라서 천천히. 저 이렇게 힘 안 들어갔죠? 힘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살짝 스치듯 힘 조절해주세요. 좋아요. 사랑스럽게 입꼬리도 한번 올려주시고. 좋아, 잘했습니다. 자, 콧망울 옆에 가볍게 손 놓고 고정시키고 원 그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번에 콧볼을 넓게. 하나, 둘, 셋, 넷. 콧대에서부터 이렇게 쓸어줄 거야. 하나, 둘, 셋에 조금 더 올라가서 하나, 둘, 셋. 자, 한쪽 코 막고 한쪽 코, 이 손끝, 눈썹 앞머리, 오른쪽으로 코로만 숨을 쉽니다. 마셔요. 눈 감고 둘, 셋, 넷, 다섯. 코로 내쉬어요. 내쉬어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마실게요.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내쉬어요. 둘, 셋, 넷, 다섯. 반대. 오른쪽 왼쪽 차이도 느껴보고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내쉬어요. 둘, 셋, 넷, 다섯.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내쉬어요. 둘, 셋, 넷, 다섯. 너무 잘했습니다. 그대로 앞쪽 눈썹 앞머리에 손 놓고 원을 그려주세요. 미간 사이를 넓게 넓혀주듯 셋, 넷, 다섯에 살짝 바깥쪽으로 밀어줄게요. 손 눌러주고 호흡합니다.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내쉬어요. 둘, 셋, 넷, 다섯. 손 내렸다가 어깨 가볍게 뒤로 원 그려줄게요. 둘, 셋, 넷, 다섯. 집게손 꾹꾹 눌러줍니다. 눈썹을 집어주고 아픈 부위가 있는지도 체크해보고 꾹꾹꾹. 그리고 두 손으로 눈썹 앞에서 뒤에까지 가볍게 쓸어주세요. 세 손가락으로 아래쪽 눈 토독토독토독 마사지. 지문 쪽으로 가볍게. 자, 이제 이 위쪽을 한번 발라줄게요. 이마. 좋아요. 이마에서 관자놀이 그리고 귀 뒤까지 쏙. 다시 이마에서 관자놀이 귀 뒤까지. 주먹을 쥐고 뾰족한 면으로 눈썹에서 크로스로 원을 그리면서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원을 그리면서 둘, 셋. 다시 넓은 면으로 위에서부터 크게 흔들면서 내려와요. 넓은 면으로 흔들어 줄게요. 눈썹까지. 다시 옆쪽 하고 관자놀이 원을 그려줍니다. 잘했습니다. 다시 이마에서 귀 뒤까지 쏙. 잘했어요. 자, 손바닥.
눈두덩이에 놓고 이마를 감싸고 아래쪽으로 등 둥근 자세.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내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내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올라와서 이제 두피 주먹 쥐고 두피 라인, 헤어라인 부분 흔들면서 밑으로 내려갈게요. 귀 위까지 살살살살 흔들어주고 흔들어주고 한 번 더 두피를 깨워줍니다. 두피와 두개골이 분리되는 이 느낌을 느껴보세요. 입꼬리 한번 올려볼까요? 나한테 미소도 틈틈이 선물해주면서. 자, 정수리 원을 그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더 내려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 더 내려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넓은 면 넓게 측두근 둘, 셋, 넷, 다섯. 잘했습니다. 목 뒤 라인 뾰족한 면으로 목 뒤쪽 헤어라인을 이렇게 쓸어줄게요. 둘, 셋, 넷, 다섯에 크게 원 그려요. 목뼈 양 옆에 두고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지를 놓고 목뼈 양 옆에서 쑥 올라가면 움푹 패인 곳이 있을 거예요. 두개골과 목뼈가 연결되는 부위, 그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원을 넣어주고 엄지를 쏙 넣어주고 눌러준 상태에서 아래쪽을 바라봐요. 원을 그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멈춰서 그대로 호흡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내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천천히 올라옵니다. 어깨 한번 다시 돌려주시고 하나 가볍게 둘, 셋, 넷. 좋아요. 손 한번 닦아주시고요. 머리 만졌으니까. 그리고 목 로션 발라주시면 돼요.
넓게 승모근까지 발라주고 손 넓게 귀 뒤에서 쇄골까지 하나, 손이 닿아있는 이 느낌 느끼면서 가볍게 둘, 손에 힘 빼고 셋, 넷, 다섯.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막 새끼손가락 힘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 힘 빼고요. 좋아요. 반대로 엄지도 힘 빼고 부드럽게 손 마디마디 느끼면서 하나, 둘, 셋, 귀 뒤에서부터 넷, 거의 다 했어요. 다섯, 미소. 귀 뒤에서부터 어깨 끝선까지 하나, 둘, 이렇게 어깨 끝선까지 손이 딱 감싸질 수 있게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어깨를 싹 감싸주는 걸 느끼는 것까지. 좋아요. 너무 잘했습니다. 그대로 다시 한번 겨드랑이 숨 쉴 수 있게 살짝 열어서요. 팔꿈치로 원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깍지 끼고 마지막 가슴 호흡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내쉬어요. 둘, 셋, 넷, 다섯. 잘했습니다. 박수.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개운해 주셨을까요? 오늘도 빛나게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유튜브는